귀염둥이, 동동이, 귀염둥이, 동동이. 아이고 예뻐. 아이고 예뻐 손. 아이고 예뻐 핫팩. 커, 쩍, 쩍. 아이고 잘하네. 우리 동동이 잘하네. 우리 동동이 잘하네. 세 개 다 구분할 수 있어. 손은 똑같은데. 우리 동동이 웃고 있는 거야. 웃고 있어요. 아그 예뻐. 인형이네, 인형. 커! 커! 잘했죠? 우리 동동이 잘했죠? <laughs> 응구 예뻐, 응구 예뻐. 싫어. 손! <laughs> 아그 좋아. 커! 좋아서 꼬리 흔드는 거예요. 누나 좋아서 꼬리 흔드는 거예요. 아니야. <laughs>